신명기 7장 17절로 21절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저는 방금 봉독하신 신명기 7장 17절로 21절 말씀을 통해서 남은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을 통해서 가나안을 정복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육체에 속한 옛 본성을 정복하라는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의 가나안 땅은 오직 하나님께서 들어가라고 원하는 한 땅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가? 천국으로 들어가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구약에 있는 가나안 땅을 마치 육신적인 생각으로 우리와 아무 관계가 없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곧 우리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우리 모든 부분을 소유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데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되는가? 이것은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의 새로운 본성이 하는 일은 내 자신의 소유를 다 버리고 주님 것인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것임을 인정한다면 우리 소유는 없습니다. 이게 세상에서 말하는 진정한 무소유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외에는 무소유라는 말을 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 것임을 인정할 때 우리 소유는 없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모든 것들을 우리는 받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권리를 이스라엘에게 부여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권리를 부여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만 가나안 땅에는 일곱 족속이 더 버티고 앉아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만 우리는 육체를 입고 있어서 이 육체의 아주 완악한 아주 교만한 본성이 턱 자리를 잡고 있다. 이게 바로 죄예요. 예수님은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인류를 타락하게 만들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담 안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아담 안에 머물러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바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자고, 이 땅의 지상 왕국 에덴 동산을 건설하자, 이런 표어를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면 돼요. 에덴 동산은 우리가 갈 곳이 아니고 아담이 타락한 곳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늘 왕국으로 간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 그런데 이 강력한 일곱 족속은 우리 육체 가운데 여전히 죄가 버티고 있는 것과 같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들의 힘이 너무 세서, 자, 신명기 7장 한번 보시죠. 17절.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내리요. 우리는 쫓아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타협합니다. 사람인지라. 사람인지라. 아이고, 나는 본래부터 그랬어요. 내 성질이 그래. 여러분, 이 말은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은 증거예요. 그러니까 옛 본성, 내 본래 성질, 이런 것들은 바로 가나안 땅에 머물고 있는 일곱 족속과 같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뭐라고 합니까? 쫓아내라. 쫓아내라. 옛날에는 죄가 우리를 다스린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는 주님이 우리를 다스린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이걸 안 믿으니까 죄한테 항상 굴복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죄를 미워할 때 죄에게 우리 자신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내 자신이 완전히 죽었다 살아난지를 모르고 막연하게 예수 믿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와 함께 내가 죽고 예수와 함께 내가 살았다는 거예요. 로마서 6장 13절로 14절을 보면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우리 자신을 둘 중에 하나를 드려야 돼요. 옛날에는 죄에게 드렸어요. 지금은 하나님께 드려요. 옛날에는 죄의 무기였어요. 불의의 무기, 죄의 무기였어요. 지금은 의의 무기로 사용된다. 무기가 있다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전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전쟁이에요. 전쟁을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전쟁을 하는데 우리는 무기입니다. 우리가 무기라고. 왜 우리 지체를 죄에게 내주지 않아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고 우리는 그 몸의 지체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일곱 족속을 이 가나안 땅에서 몰아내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쫓아내야 된다. 핑계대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쫓아내야 된다. 사람인지라 나는 본래부터 그래. 이런 소리는 허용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영적 싸움이에요. 그런데 영적 싸움의 기초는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곧 죄값을 대신 치르신 그리스도의 대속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가 말할 때 우리가 누구인가 정체성을 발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누구인가? 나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를 못할까 봐 이 복음을 선포를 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평생 죽을 때까지 거듭나지 못하고 싸움도 못합니다. 목회자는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 피를 선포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을 발견하게 해서 죄를 몰아내는데 힘을 쓰도록 바로 거기에 사명이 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18절 19절을 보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가 과거에는 못된 행실, 헛된 행실에서 사로잡혀 있었다. 그러나 거기서 끄집어낸 것은 우리의 공로로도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 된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결정하셨는가? 아들이 피를 흘려서 사신 모든 것은 그 아들의 것이라고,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따라야 돼요. 자, 우리도 하나님 것, 돈도 하나님 것, 모든 우주도 하나님 것. 피로 사셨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사셨다. 그러면 온 우주가 어떻게 되겠는가? 완전히 다 녹아져 버린다. 그리고 새로운 우주가 나타날 것이다. 이거예요. 우리 육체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은 한 사람밖에 안 보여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이시며 창조주이시며 만유 가운데 거하시면서 만유를 붙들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불에 태워지실 때 온 우주가 다 태워진다. 노아 홍수 때 방주에 들어간 자만이 살듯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자만이 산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땅에 거하는 족속과는 언약도 하지도 말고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는 거예요. 죄는 여러분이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자, 1절에서 4절 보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내에게 아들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이다. 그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육체의 생각, 육체의 소리를 들어서는 안 된다. 협상도 하지도 말아요. 육체의 소리를 들으니까 우리는 괴로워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요. 내 소리를 들으면 내 생각이 나한테 말하는 것이거든요. 우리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원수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직 그들이 행할 일을 말합니다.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우상을 불사르라. 5절에 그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6절에는 왜 그러는 줄 아느냐? 너는 내 백성이다 그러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성민이라. 8절에 보면 너희를 바로 손에서 내가 속량하였다. 자, 죽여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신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3장 5절로 6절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우리 옛 본성이 있는 지체예요. 죄예요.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급한 성격이나 버럭 화를 내는 것, 이것을 타고난 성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변호해요. 핑계대요. 우리의 나쁜 기질, 나쁜 성질, 이것 또한 우리가 눈 감아줘서는 안 됩니다. 용납해서는 안 돼. 우리가 그리스도 몸의 지체들이라면 육체의 옛 본성은 제거해야 될 것이지 옹호해야 될 대상은 아닙니다. 그런데 본문의 17절에도 나왔다시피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한다 그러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한다. 내가 했다. 그러니 너는 푹 불기만 해라 이거야. 하나님이 하신 것을 믿으면 그 죄는 띡 이렇게 치워버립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더러운 벌레가, 바퀴벌레가 이렇게 기어다니. 그러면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러잖아요. 이것만 하면 돼. 이것만 하면 돼. 더러운 음행이 쓱 여러분 마음에 들어와. 이것만 하면 돼. 이것만 하면 돼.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을 믿어야 된다니까. 내가 정당하다고 할지라도 악한 생각과 더러운 것들은, 더러운 죄악들은 우리 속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에 보면 우리가 이기는 길이 무엇인가를 알려줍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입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 났습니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세상을 이깁니다. 죄를 더 내동갱이 쳐버릴 수 있습니다. 일곱 족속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무엇인가? 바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라 이 말이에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만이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믿지 않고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못 이기죠. 그러니까 괴로움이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요, 기독교인들이 착각을 잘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떤 죄도 우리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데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분명히 가나안 땅에는 일곱 족속이 있다. 우리 안에는 일곱 족속이 있다. 그래서 일곱 족속을 몰아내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 가정에서 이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일곱 족속을 계속 믿음으로 몰아내는 거예요. 이거 평생 우리가 할 일이에요. 아무리 목사라도 장로라도 누구도 이 영적 전쟁을 하지 않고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는 그 순간, 그때가 바로 영적 전쟁이 시작되는 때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영적 전쟁 중이다. 언제까지? 이 땅을 떠날 때까지. 과거에는 내가 아이고 뭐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것들이 바로 지독한 원수가 된다 이 말이에요. 에베소서 6장 13절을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이것은 바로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너희들이 열심히 싸우고 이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한 것이다. 너희는 갑옷을 벗지 마라. 칼을 칼집에 꽂지 마라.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항상 싸워 승리하라. 이런 말씀이에요. 영적인 감각은 믿음으로 순종할 때 예민해집니다. 이것이 생명이 흐른다고 하는데 흐르면 흐를수록 예민해져요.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가 얼마나 죄가 큰지, 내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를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나옵니다. 이전에 죄라고 여기지 않았던 것이 이제 가증스러운 죄로 느껴지기 시작하고 육체에 거하는 죄를 몰아내는 일이 평생의 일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불신앙과 교만의 죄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이 쭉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 교만이, 내 자랑이 쓱 정신 못 차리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신앙생활을 뭘로 비유합니까? 다른 박질하는 걸로 비유한다. 또 권투하는 걸로 비유해요. 집중을 안 하면 한 방에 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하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에이, 내 맘대로 한다? 절대로 안 돼요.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지 않을 때 내 맘대로 했어요. 그러나 지금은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 죄란 놈은 교묘해서 머리를 공격하는 걸 막으면 다리를 걸어버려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으면 머리도 막아주고 다리도 막아주고 다 막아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편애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기 안에 들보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사실은 들보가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런데 나무 티를 빼려고 그래. 아니, 들보가 있는 사람이 어떻게 티를 빼려고 합니까? 마태복음 7장 5절에 보면 외식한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그러니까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야 된단 말이야. 몰아내야 우리는 싹 보여요. 내 안에 죄가 가득한데 이거를 덮어버리면 우리는 소경이 되는 거죠. 20절에 보면 하나님은 요 숨어있는 것들을 멸하시려고 왕벌을 보내신 것입니다. 자, 20절 한번 보세요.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멸하리라. 이 왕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는 환경, 일종의 징계일 수도 있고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왕벌은 우리 속에 있는 죄를 드러내서 멸하시려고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벌을 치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딱 붙들면 쫓겨나갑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자기 자녀, 아내, 남편, 형제가 왕벌이 되고 자기 십자가가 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왕벌이 떼거지로 몰려올 수가 있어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돼요.
그리고 우리 몸속에 있는 왕벌은 지속적으로 아픔에 시달리게 만듭니다. 온몸의 신경이 고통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20절에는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 그런데요, 21절을 보세요. 마지막에 결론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신다. 왕벌을 보내신 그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기 때문에 왕벌을 통해서 드러난 그 죄악들을 다 쫓아낼 수 있다. 할렐루야. 쫓아낼 수 있다. 결국은 왕벌이 있는 곳에 누가 있다? 하나님이 계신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 왕벌을 주신 것은 숨은 족속들, 숨어있는 죄를 멸하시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넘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고린도후서 12장 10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 이제 중요합니다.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나는 약하지만 내 안에 바로 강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떠한 것이 올지라도 우리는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우리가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과 괴로움이 어느 정도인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왕벌들을 보내십니다. 죄악들을 드러내시고 멸하시려고 우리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환경들을 믿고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왕벌을 통해서 자기 영적 상태를 살펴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속에 있는 죄가 드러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즉시 처형해야 됩니다. 타협하지 말고 즉시 처형하셔야 됩니다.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왕벌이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왕벌은 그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을 더 멀리 하게 되는 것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 중에 계신 하나님이 숨은 죄들과 탐욕을 멸하시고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왕벌을 보내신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저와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